오월 십삼일 비트코인 상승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오월 십사일 비트코인 영상에서 공유드렸던 단기 추세라인 돌파하는 구간에서 알트코인 상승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일 차 저항자리 동시에 이 차 상승으로 갈 수 있는 저항대 혹여나 돌파하지 못하고 이 안에서 이 안에서 시간을 끌더라도 돌파한 단기 추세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잡았을 때 알트코인 상승은 유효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제 새벽 비트는 말씀드렸던 장기 추세 라인까지 올라오는 상승이 나와줬었고 알트코인 기준으로는 일 차 익절 구간 혹여나 여기서 바로 돌파하지 못하고 눌림이 나와주더라도 말씀드렸던 이 라인 구간에서 버티는 상승이 나와준다면 알트코인 상승은 계속해서 유효할 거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어제 새벽 현재 이더리움 상승을 주도했던 이슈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에서 현물 이티에프 관련 서류 업데이트 요청을 통보하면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곧 임박했다라는 기대감에 이더리움은 일봉 캔들 기준 플러스 이십일 퍼센트가량의 반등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새벽 상승에서 바이낸스 거래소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도 일월달 이후부터의 거래량이 바이낸스에서 이더리움이 가장 많은 거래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반면 사실상 아직까지는 이더리움 관련된 코인인 이더리움 클래식, 아비트럼 정도만 강한 반등분을 보였고 그 외 코인들은 아직까지 큰 반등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존 보유자의 입장에서는 조금은 아쉬울 수 있겠으나 신규 진입에서 다시 말하면 아직 늦지는 않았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저번 영상에서 이어서 신규로 잡을 수 있는 알트코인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저번 영상에 공유드렸던 알트코인들은 지금 어떤 상황인지 같이 공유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을 통해서 비트코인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저번 영상에서 다뤄드렸던 알트코인 진입 기준은 두 가지였었죠. 첫 번째가 거래량, 두 번째가 이평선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거래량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이유는, 자, 비트코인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크게 하락이 나왔었던 지금의 이 구간, 이 조정 구간에서 비트코인은 여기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량의 하락이 나왔었고 알트코인들은 최대로 마이너스 사십에서 최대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하락이 나왔었던 구간에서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무너졌기 때문에 알트코인이 무너졌다라는 기준은, 자, 대부분의 알트코인들 상승은 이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상승분이 나와주기 때문에, 자, 고점을 높이면서 거래량도 더 높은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상승이 나와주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최대로 터지는 이 거래량 자리는 보통 바닥에서 터지는 것보다는 고점에서 터지는 경우가 더 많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최고점에서 나왔던 이 거래량 캔들, 이 시가 자리 밑으로 캔들이 빠져주는 캔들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거래량이 가장 많이 나왔던 캔들은 강한 지지 라인이 될 수 있지만 해당 자리를 이탈하고 내려왔을 때는 반대로 강한 저항 자리가 된다. 우리가 고점에서 터진 이 거래량 자리를 하방으로 이탈하는 캔들이 나왔을 때는 단기적인 조정에 대해서 의심을 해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렇게 조정이 나온 캔들, 고점에서 거래량을 터뜨리고 조정이 나와주는 캔들의 중요 포인트는 바닥에서 새로운 양봉 거래량을 만들면서 새로운 구조를 만들던가, 그게 아니면 이 조정 기간을 끝마치고 다시 거래량이 터졌던 이 양봉 시가 자리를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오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도지코인 이후 차트들을 보면은 거래량이 터졌던 이 양봉 시가 자리를 이탈하면서 조정이 나왔었고, 자, 이 조정 기간이 나왔었고 조정 폭이 있었고 다시 그 거래량 자리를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와주면서 이전에 나왔던 거래량을 넘기는 상승과 이전에 나왔던 거래량 고점보다 더 높이는 상승분이 나와주었었습니다. 그럼 예를 들면 현재 차트를 봤을 때 자, 솔라나 차트도 동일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저점부터 거래량을 계속해서 터트리면서 상승분이 나와주었었고, 자, 여기가 삼월 십오일 캔들, 삼월 십오일 캔들에서 양봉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이 시가 밑으로 캔들이 빠졌기 때문에 강한 지지를 받았지만 결국 이탈하면서 조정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은 밑에서 다시 거래량으로 구조를 만들던가 혹은 이 자리를 다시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현재 솔라나 차트는 삼월 십오일에 나왔던 이 거래량 시가 자리에서 한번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분이 나와주기 위해서는 해당 자리를 돌파하고 마감하면서 지지를 받아주는 상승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현재는 밑에서 종목 진입에 들어가신 분들이 계신다면 현재 구간이 일 차 익절 구간이 될 거고, 혹여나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신다라고 해도 이 밑에서 물량을 다 못 채웠더라도 사실 현재 구간에서 아쉬워하기보다는 확실하게 돌파하고 지지받는 구간이 나오면 이전 거래량을 더 넘기는 더 큰 상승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늦은 자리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까지 우리가 조급할 필요는 없다. 두 번째로 거래량 말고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게 이십 일 이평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업비트에 있는 알트코인들은 대부분 일봉 캔들 기준으로 이 이십일선을 따라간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결국 반등이 나와주더라도, 자, 여기서도 이런 반등분이 크게 나와주더라도 이십일선을 일봉 캔들에서 확실하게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와주지 못한다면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다시 또 크게 눌릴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십일선까지 돌파하는 상승분을 보고 진입하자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두 가지 내용을 저번 주에 종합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드렸던 코인 중에 하나가 첫 번째로 셀로코인이었습니다. 자, 셀로코인은 고점에서 이때가 삼월 십일일, 동일하게 삼월 십일일에 나왔던 거래량 캔들 자리를 하방으로 이탈하면서 강하게 저항받고 윗꼬리를 달아주고 조정이 시작된 코인입니다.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게 이 고점 자리를 다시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와주거나 혹은 아래에서 다시 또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새로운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최근에 셀로코인이 이십사 년도 오월 팔일 캔들에서 다시 새로운 거래량을 터뜨리는 캔들이 나와주었고 이 캔들을 이탈하는 조정까지 나와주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던 게 이 조정 자리를 다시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와주면서 이 자리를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손절 라인은 이 장대 양봉 캔들이 나왔던 거래량 캔들의 시가 자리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까지 셀로코인은 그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분이 나와주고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구간부터 셀로코인은 플러스 십사 퍼센트까지 반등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셀로코인은 아직까지도 관점 동일하게 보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이십일선까지 돌파하고 이십일선을 지지를 받아주면서 반등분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잡을 수 있는 손절 기준은 천구십오 원, 오월 팔일에 나왔던 거래량 캔들 자리를 하방으로 이탈하는 구간이 손절 라인이 될 거고, 현재로 볼 수 있는 일 차 익절 구간이 자, 거래량 터졌던 이 자리, 여기가 삼월 십일일에 터졌던 천육백오십구 원입니다. 다음으로 공유드렸던 코인은 더그래프였습니다. 더그래프는 고점 자리에서 거래량 캔들 자리를 이탈하면서 해당 자리를 이탈하면서 조정이 나와주었었고, 하단에서 거래량을 터뜨리진 않았지만 최근 비트코인이 반등분이 나와주는 이 바닥 라인에서 AI, 밈코인 관련된 코인들이 상승분이 많이 나와주는 구간에서 한 달 넘게 유지했던 상단 추세 라인을 돌파하는 상승과 눌림이 나왔을 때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일 차 저항 자리까지 같이 공유를 드렸었습니다. 진입하신 분들 기준에서는 현재 구간이 일 차 익절 구간이고, 혹시라도 아직 진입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라고 해도 지금의 이 자리를 확실하게 돌파봉 마감하는 그림이 나와준다면 이전에 말씀드렸던 도지코인처럼 자 거래량 캔들 자리를 어, 조정이 끝나고 다시 이 자리를 돌파봉 마감하는 캔들이 나와주면 추가적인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실 지금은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은 조급해할 수는 있겠지만 어, 전혀 저는 조급할 필요는 없다라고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유드렸던 게 웨이브입니다. 웨이브도 동일하게 이전에 고점에서 거래량 터트리는 캔들이 나와주었고 해당 자리를 이탈하면서 저항받고 조정이 나왔던 자리입니다. 웨이브는 아직까지 고점에서 터뜨렸던 이 거래량 캔들 자리를 돌파하는 상승분은 나오지 않았지만 밑에서 계속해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새로운 구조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기준을 잡고 신규 진입을 하기에도 좀 괜찮은 자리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제가 잡아드렸던 구간이 자 이때가 사월 이십구일에 났던 이 캔들 시가 자리였습니다. 사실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리딩 형태로 브리핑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이 기준 라인을 하방으로 이탈했던 이런 구간에서는 사실 손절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판단하고 있고, 손절하고 다시 반등했을 때 조금은 아쉬울 수는 있을지 몰라도 확실하게 그 기준을 다시 돌파한 구간에서 다시 재진입하는 게 좋은 자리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공유드리고 있는 대부분의 코인들도 아마 동일할 겁니다. 이 자리에서 음봉으로 마감되고 다행히도 다음 봉에서 바로 말아올리는 캔들이 나와주었지만 해당 자리를 이탈하고 내려오면서 자 반등이 나왔지만 자 이런 식으로 크게 반등했지만 여기서 다시 윗꼬리를 달고 눌리는 캔들이 나와주면은 더 크게 하락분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잡아드리는 그 기준 안에서는 조금은 기계적으로 좀 원칙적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좀 더 좀 승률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현재 구간을 봤을 때는 자 웨이브 같은 코인은 이때 나왔던 이 거래량 캔들 시가 자리까지 현재가부터 분할로 모아가기에는 단기적인 진입에서는 전 지금도 충분히 괜찮은 자리다라고 차트를 좀 보고 있습니다. 사실 어제까지는 비트코인이 조금은 주춤하면서 아직까지 알트코인들이 좀 회복되지 못하는 일봉 캔들 기준 이십일선에서 계속해서 눌림을 받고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어제 비트코인이 반등분을 보여주면서 장대로 올라오면서 일봉 캔들 기준으로 이십일선을 이제 막 돌파하면서 고개를 살짝 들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디센트럴랜드도 동일합니다. 이십일선을 계속해서 저항받고 내려왔지만 어제 상승해서 이십일선을 장대 양봉으로 거래량을 터뜨리는 캔들까지 나와주었습니다. 사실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네 시간 캔들 기준으로 고점을 계속해서 높여주는 상승분이 나와주곤 있지만 알에스아이 고점을 계속해서 낮추는 형태로 가면서 단기적인 조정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차트를 좀 바라봤지만 이더리움 호재 이슈를 띄면서 이더리움이 플러스 이십 퍼센트까지 반등분이 나와주고 비트코인도 어제 상승해서 플러스 칠 점 오 퍼센트가량의 반등분을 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어제 상승에서 이더리움이 최근 알트코인 상승분 중에서 가장 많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짜리 장대 양봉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눌려주더라도 이더리움도 이번에 바로 이티에프 승인이 되지 않더라도 추가적인 눌림이 나와준다면 신규 진입에서도 장대 캔들, 이 캔들의 절반 자리에서는 신규 진입을 가져보기에도 저는 괜찮을 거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고, 직전의 고점 자리도 충분히 넘기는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어쩌면 정말 앞으로의 상승은 비트코인이 아니라 정말 이더리움에서 그 상승장을 주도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 어, 추가적으로 알트코인 반등분을 보면서 차트적인 부분으로 우리가 추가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 혹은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 보인다면 제가 영상으로 혹은 추가적으로 어, 비트에서 관점 공유방에 여러분들께 빠르게 공유드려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혹시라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어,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오늘도 비트 갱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